안녕하세요. 현피아노입니다. 오늘 준비한 곡은 님은 먼 곳에입니다. 전주 구간 네 마디와 노래를 시작해 볼게요. 여기까지가 전주이고 여기서부터는 노래입니다. 네, F샵이 걸려 있는데요. E 마이너 곡으로 파가 나오면 검은 건반을 눌러주고요. 네, 단음계라서 칠음도 반음을 올려서 레 샵도 들어갑니다. 네, 오른손을 가운데 자리에서 시작해 볼게요. 손번호는 엄지가 일 번이고 순서대로 일, 이, 삼, 사, 오 번입니다. 한 박자 쉬고 미파 솔 미 눌러볼게요. 쉬고 그리고 시를 네 박 동안 누릅니다. 네, 그리고 손을 일 번으로 바꿔서 시를 눌러가요. 시, 시, 레, 파샵. 다시 눌러볼게요. 미가 두 박이고요. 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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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네, 여기까지가 전주입니다. 전주 구간 왼손을 해보겠습니다. 첫째 마디를 해볼게요. E 마이너 코드가 나왔는데요. 밑솔시를 한 번에 누르고 오른손을 들어갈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는 미, 솔, 시로 누르는데요. 네, 첫 박은 반박이고요. 그 다음은 한 박이고요. 나머지는 두 박자와 반박자입니다. 네, 그래서 연결해서 누르면 반, 하나, 반, 하나, 둘 이렇게 돼요. 그래서 쿵짝, 악짝 하고 눌러서 머물러요. 다시 해볼게요. 반, 하나, 반, 하나, 둘입니다. 네, 리듬꼴을 보면 반박자, 그 다음을 한 박자로 붙였고요. 그리고 두 박자랑 반박자를 연결했어요. 쿵짝, 악짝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네, 셋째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솔시레 G코드 누르고요. 그 다음 D코드 레파란데 파에 샵이 들어갔어요. 네, G코드는 솔, 시, 레고요. D코드는 레, 파샵, 라입니다. 두 박자씩 한 번에 누르시면 되고요. 네 번째 박자 마디를 해볼게요. 네, 네 번째 마디입니다. 밑솔시를 쿵짝 이렇게 하면 앞에가 반박자고 뒤에가 한 박자 반이에요.
네, 그리고 B코드를 자리를 바꿔서 시레파인데요. 레파시로 눌러요. 레파가 모두 다 반음을 올려서 검은 건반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 네 번째 마디를 해보면요. 쿵짝 그리고 레파시를 한 번에 누릅니다. 네, 여기까지 전주 구간을 양손으로 해볼게요. 첫 번째 마디는 E 마이너 코드를 먼저 누르고요. 오른손을 눌러줍니다. 다시 해볼게요. 쾅 누르고 미파 솔 미 그리고 시를 누르는데요. 왼손이 조금 리듬이 들어가서 쿵짝 짝으로 들어가요. 다시 해볼게요. 네, 세 번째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왼손 솔시에 두 박 그리고 D코드 두 박 이렇게 해서 들어가요. 네, 그 다음 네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E 마이너 코드를 미솔시를 쿵짝 그리고 레파시 자리 바꿨는데요. B코드가 시레파인데 자리를 바꿔서 레파시로 눌렀고요. 레파는 모두 검은 건반 반음 올려진 샵이에요. 네, 네 번째 마디를 다시 해볼게요. 네, 이렇게 전주 구간 양손을 해봤습니다. 노래를 들어가 볼게요. 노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덧줄이 너무 많아서 가운데 자리에 그렸는데요. 낮은 자리에서 누르시면 돼요. 네, 아래 덧줄이 많아서 자리만 가운데 자리로 그렸어요. 네, 여기가 아니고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네, 노래를 낮은 자리로 내려가시면 돼요. 미파솔미를 눌러볼게요. 네, 여기랑 똑같죠? 전주 구간 두 마디랑 똑같아요. 자리만 여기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네, 그러면 노래가 여기랑 연결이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네, 그 다음 아랫줄을 해볼게요. 손을 살짝 들어서 시를 삼 번으로 가져가요. 시라솔입니다. 네, 돌렸는데요. 파에 샵이 나와서 네, 검은 건반 때문에 살짝 돌렸어요. 라에서 시를 살짝 돌려서 안쪽으로 넣어서 일 번을 눌렀습니다. 파로 들어갔죠? 시는 붙여져 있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두 마디를 반 쉬고 세 번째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한 박자 쉬고 파파파 레시예요. 네, 파는 조표에 걸려 있어서 모두 다 검은 건반을 눌러요. 다시 해볼게요. 하나, 하나, 둘, 셋, 네. 네, 나머지 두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솔에서 삼 번으로 눌러요. 반 쉬고 들어갑니다. 반. 네, 여기 파도 검은 건반이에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반.
네, 노래 구간 오른손을 해봤습니다. 왼손을 해볼게요. 네, 왼손은 밑솔시를 누르는데요. 오른손이 아래에서 누르고 있기 때문에 자리가 더 아래로 내려가죠. 네, 이쪽 아래로 내려가시면 돼요. 네, 여기서 일단은 해볼게요. 밑솔시를 누르고요. 네, 여기 리듬은 여기랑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반, 하나, 반, 하나, 둘이에요. 네, 아랫줄을 해보겠습니다. 밑솔시 누르고요. D코드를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레파라의 계이름을 갖고 있죠. 레파, 라파라 이렇게 누르는데요. 반, 하나, 반, 하나, 둘이에요. 네, D코드는 레파샵 라입니다. 그리고 노래가 나오는 구간에서는 한 번에 누르고요. 네, G코드 솔시레가 나왔는데요. 여기도 똑같이 누르시면 돼요. 반, 하나, 반, 하나, 둘입니다. 노래가 나올 때는 한 번에 눌러요. 네, 그 다음 B코드가 나오는데요. B코드는 C 레파인데요. 레파가 검은 건반이 모두 들어가죠. 반, 하나, 반, 하나, 둘이에요. 네, B코드는 자리 바꿈에서 이렇게 레파시로 누르셔도 돼요. 네, 그러면은 조금 더 편하게 칠 수는 있습니다. 레파 시를 뒤쪽으로 해서 누르셔도 상관없어요. 네, 여기까지 양손을 설명해 볼게요. 첫째 줄 마지막 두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오른손은 낮은 자리이고요. 네, 가운데 자리에서 옥타브 아래 표시를 써서 아래쪽으로 내려가고요. 왼손은 더 아래로 내려갑니다. 네, 오른손은 낮은 자리, 왼손은 더 아래에서 밑솔시 누르고 오른손이 들어가요. 그리고 시 누르면서 쿵짝짝입니다. 네, 밑솔시를 쿵짝짝으로 했어요. 반, 하나, 반, 하나, 둘 이렇게 눌렀습니다. 아랫줄을 해볼게요. 같은 자리에서 왼손 밑솔시 누르고요. 네, 오른손이 멜로디가 들어가요. 네, 살짝 돌렸죠. 라, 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파로 올라가서 왼손 쿵짝 악짝이에요. 네, D코드 레파라를 잡아서 반, 하나, 반, 하나, 둘 이렇게 눌렀습니다. 네, 아랫줄 두 마디를 연결해 볼게요. 세 번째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D코드 레파라를 한 번에 누르고 파파가 들어가요. 파는 검은 건반 눌러줍니다. 조표에 걸려있죠? 네, G코드를 쿵짝 짝으로 눌렀어요. 그리고 G코드 노래 나올 때는 왼손을 한 번에 누릅니다. 네, 그리고 파랑 파의 샤브 들어갔죠. 왼손은 시레파를 누르고요. 레파는 검은 건반으로 B코드를 눌러요. 쿵짝 짝으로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전주를 포함한 노래 시작 부분을 해봤습니다. 네, 여기 양손을 하고 이 페이지 노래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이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도 자리에서 한 칸 내려간 시에 일 번으로 시작하고요. 파가 나오면 검은 건반을 눌러줍니다. 한 박자 쉬고 들어가 볼게요. 하나, 미는 네 박자고요. 네, 반박자 쉬고 다시 미레도 레, 미, 미는 붙임줄로 붙어 있어요. 그래서 살짝 머무르고 라를 눌러줘요. 반, 네, 라는 살짝 벌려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반, 라는 네 박자고요. 네, 그리고 다섯 번째 마디죠. <laughs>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마디입니다. 네, 세로줄로 이렇게 줄을 그은 사이를 마디라고 해요. 한 박 쉬고 라솔 들어갈게요. 하나, 네, 시는 네 박이고요. 아랫줄로 가보겠습니다. 네, 그대로 시를 누를 거니까 손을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오 번으로 시를 눌러요. 한 박자 쉬고 시라 파예요. 쉬고 네, 파는 검은 건반 눌러요. 다시 눌러볼게요. 쉬고 미는 네 박입니다. 네, 세 번째 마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민미레 들어가는데요. 여기는 두 박자 쉼표고요. 네, 여기는 팔 분 쉼표로 반박이에요. 그래서 두 박자 반을 쉬어요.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네, 여기는 미가 두 박이고 두 박을 쉬었어요. 여기도 여기와 마찬가지로 두 박자 반을 쉬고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네, 민미파솔을 눌렀어요. 네, 아래 네 마디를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솔, 둘, 쉬고 둘 이렇게 들어갑니다. 왼손을 해볼게요. 왼손 살짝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만약에 리듬 치는 거 어려우시면 그냥 쿵짝으로 치셔도 돼요. 네, 이 뒤에를 한 번 더 안 치면은 조금 더 쉽죠. 네, B코드는 시레파고요. 네, 시레파를 한 번에 누르고요. 그 다음 E 마이너에서 노래가 비어있을 때만 쿵짝 짝입니다. 네, 헷갈리시면 쿵짝으로 머무르셔도 돼요. 그래서 반 하나, 반 하나, 둘이고요. 네, 음이 많을 때는 다시 코드로 한번 눌렀고요. D코드 레파라로 한 칸 내려가서 쿵짝 짝입니다. 그래서 반 하나, 반 하나, 둘이에요. 네, 그대로 레파라를 한 번 더 누르고요. 네, 솔자리 G코드에서 쿵짝짝 아랫줄로 가볼게요. 네, B코드가 나오죠. 네, C 레파고요. 레파는 모두 검은 건반 안쪽에 들어가서 눌러요. 하나, 둘, 셋, 넷. E 마이너 미 자리에서 쿵짝짝입니다. 네, 밑솔 C 누르고요. 다시 반 하나 반 하나 둘이고요. 다시 코드를 눌러주고요. 네, G코드는 솔 자리에서 쿵짝짝 눌렀어요. 반 하나 반으로 눌렀습니다. 양손을 천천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왼손 B코드를 먼저 한 번에 누르고요. 오른손 노래가 들어갈 거예요. 네, 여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미와 왼손 리듬골을 눌러주시면 돼요. 쿵짝짝 하나 둘입니다. 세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밑솔 C를 누르고 노래를 눌러요. 그리고 왼손 D코드로 들어가서 쿵짝짝이에요. 네, 세, 두 번째, 세 번째죠. 세 번째, 네 번째 마디를 연결해서 눌러볼게요. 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 마지막을 해볼게요. 왼손 D코드 누르고 또 노래가 흐르죠. 라솔 라시예요. 네, 여기 망설이다가를 오른손으로 누를 거고요. 왼손 코드 먼저 누르고 그 다음 G코드에서 쿵짝짝입니다. 네, C 누르고 쿵짝짝 하고 눌렀어요. 아랫줄을 해보겠습니다. B코드가 나오죠. 노래 나올 때는 코드를 한 번에 눌렀어요. C레파고 레파는 검은 건반입니다. 네, 오른손은 시라파솔이에요. 그 다음 E 코드에서 쿵짝짝 이렇게 누르고요. 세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왼손 누르고 두 박자 반을 쉬어요. 그래서 박자를 좀 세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눌렀습니다. 그리고 미 누르면서 쿵짝짝이에요. 두 마디 연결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네, 그 다음 마지막 두 마디를 해볼게요. 여기도 박자를 세어줘요. 그리고 G코드로 올라가서 쿵짝짝입니다. 왼손 누르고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해서 이 페이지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삼 페이지 노래가 더 남아있는데요. 삼 페이지 노래로 들어가 볼게요.
삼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솔에 삼 번으로 시작하고요. 두 박자 반을 쉬고 들어가요. 하나, 둘, 반, 라는 두 박자고요. 그리고 두 박자를 또 쉬네요. 네, 세 번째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두 박자 쉬고 랄랄라 시 들어갑니다. 하나, 둘, 네, 시는 네 박이고요. 다섯 번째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한 박자 쉬고 시, 랄, 라, 파, 파는 붙임줄로 붙여져 있어서 앞에 음만 눌러요. 쉬고 아랫줄을 해보겠습니다. 그대로 삼 번으로 미를 눌러서 시작하고요. 반박자 쉬네요. 반. 네, 여기 미도 붙임줄로 붙여져 있어서 앞에 음만 눌러요. 두 마디 다시 연결해 볼게요. 반, 하나, 둘, 셋, 넷. 네, 나머지 네 마디를 해볼게요. 한 박자 쉬고 라를 삼 번으로 해서 눌러볼게요. 쉬고 하나, 둘, 셋, 넷. 한 박자 쉬고 위에랑 같이 누르시면 되죠. 하나, 네, 이렇게 해서 오른손을 맞춰봤습니다. 네, 여기 검은 건반 들어갈 때는 이 번으로 누르시면 편해요. 일 번보다는. 네, 왼손과 같이 해볼게요. 왼손 똑같은데요. G코드 솔시레는 네, 쉼표가 나올 때는 한 박자, 노래가 나올 때는 한 번에 눌러주고요. 그리고 음이 없을 때, 네, 한 개 있을 때요. 이런 식으로 나올 때는 쿵짝짝 했어요. 네, 코드가 A 코드로 되어 있죠. 라, 도샵, 미가 되는데요. 여기서부터 다시 해볼게요. 네, 이 자리는 아래쪽에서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양손 할 때. 그리고 A 코드로 그 다음에 라도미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네, 시레파를 들어가서 쿵짝짝 하고 다시 시레파 누르고 네, 이 코드에서 쿵짝짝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양손 설명하면서 왼손 다시 알려드릴게요. 네, 왼손 코드는 G 코드가 나오는데요. 솔시레를 한 번에 누르고 두 박자 반을 세어요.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라랑 A 코드를 눌러주는데요. 쿵짝, 짝, 셋, 넷입니다. A 코드를 다시 누르고 랄랄랄라를 눌러볼게요. 세 번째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둘, 랄랄랄라, 그리고 C와 B 코드를 쿵짝, 짝 하고 눌러요. B 코드는 C 레파인데요. 레파가 검은 건반으로 샵이 됐죠. 네, 마지막 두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그대로 B 코드 누르고 오른손 멜로디가 들어가요.
네, 마지막 마디는 E 마이너가 있어서 밑솔시로 쿵짝짝을 했습니다. 아랫줄을 해볼게요. 왼손 E 코드, E 마이너 코드가 나오고요. 네, 밑솔시를 한 번에 누르고 오른손 노래를 눌러주고요. 그리고 오른손이 쉴 때는 왼손이 쿵짝짝으로 들어가요. 네, D 코드는 레파라고요. 네, 파는 검은 건반이 들어가고요. 레 그리고 파라, 파라를 눌러서 반 하나, 반 하나 둘로 붙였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D 코드 그대로 한 번에 누르고요. 라솔, 라, 시 하고 솔로 올라가서 쿵짝, 짝 하고 누르고요. 네, 그리고 B 코드 시레파죠. 레파는 검은 건반이었어요. 한 번에 누르고 시랄, 라파, 솔, 미하고 쿵짝, 짝 하시면 돼요. 네, 양손으로 다시 해볼게요. 왼손 먼저 누르고요. 아랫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손 쿵짝, 짝 하고 들어가면 되죠. 네, 두 마디를 해봤어요. 네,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왼손 레파라 누르고 오른손 멜로디를 누릅니다. 그리고 시와 솔시레로 쿵짝짝 해주시면 돼요. 반 하나 반 하나 둘입니다. 네, 마지막 두 마디를 해볼게요. 시레파를 누르고 오른손 노래를 들어갑니다. 시랄라파 붙이고 솔, 네, 그리고 E 마이너에서 쿵짝짝으로 하시면 돼요. 네, 여기가 끝나면 사 페이지 간주를 들어가고요. 다시 이 절로 이, 삼 페이지를 한 번 더 하는데요. 네, 마지막 사 페이지의 네 마디가 여기랑 같아요. 네, 마지막 끝날 때는 그냥 밑솔시를 한 번에 눌러서 종지를 하시면 돼요. 네, 사 페이지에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양손하고 간주로 가보겠습니다. 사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간주가 되고요. 네, 일 절과 이 절 사이에 누르는 간주가 되겠습니다. 간주 끝나면은 이 페이지로 돌아가서 이 절을 시작하는데요. 이 페이지, 삼 페이지를 하면 노래를 맞춰요. 네, 삼 페이지도 여기랑 똑같은 멜로디 네 마디가 있었는데요. 네, 똑같은데 마지막에는 코다에서 코다로 넘어와서 얘가 코다인데요. 이렇게 해서 종지를 하시면 되는데요. 삼 페이지에서 그대로 하시면은 마지막 마디만 왼손을 이렇게 눌러서 맞춰주시면 돼요. 쿵짝짝 하면 노래가 진행이 되죠. 네, 마지막에는 한 번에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손을 시작해 볼게요. 가운데 미의 일 번이고요. 파는 샵을 누르죠. 검은 건반입니다. 조표에 걸려 있어요. 하나 하고 미파를 들어가요. 하나. 시는 네 박자입니다. 네, 그리고 반박 쉬고 삼 번으로 시를 들어가요. 반. 네, 살짝 돌려서 파를 사 번으로 올라가게 라시를 이렇게 돌렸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한 박자 쉬고 파파파예요. 하나. 시도 네 박자죠. 네, 아랫줄을 해볼게요. 반박자 쉬고 솔솔 라, 라솔이에요. 다시 해볼게요. 반. 네, 두 마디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반. 네, 여기까지 하면 간주가 되겠습니다. 나머지 네 마디를 해볼게요. 네, 간주가 끝나고요. 다시 노래로 돌아가서 이, 삼 페이지를 한 번 더 하고 그리고 마치면 되는데요. 네, 여기 네 마디는 이, 삼 페이지 한 다음에 삼 페이지 코다에서 여기로 넘어와서 하는 구간이에요. 네, 삼 페이지랑 똑같은데 종지만 있는 거예요. 왼손 코드를 한 번에 눌러서 노래를 마치면 됩니다. 네, 여기를 다시 한 번 더 눌러볼게요. 한 박자 쉬고 시는 네 박이고요. 그대로 한 박자. 네, 이렇게 해서 노래를 마칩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는 연결되는 구간이 아니에요. 네, 여기에서 이 페이지로 돌아갑니다. 이, 삼 페이지 하고 삼 페이지 코다에서 여기로 넘어와서 노래를 마칩니다. 왼손과 같이 양손을 설명해 볼게요. 네, 첫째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왼손 밑솔시가 있죠? E 마이너인데요. 네, 밑솔시를 한 번에 눌러요. 네, 이렇게 해서 들어갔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마디는 왼손을 쿵짝짝 하면서 시랑 같이 누릅니다. 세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E 마이너 코드 그대로 들어가고요. 왼손 치고 시, 라, 솔, 라, 시 돌려서 올라가요. 그리고 왼손 D코드로 내려가서 쿵짝, 짝을 눌러줍니다. 네, 그대로 D코드라서 왼손 들어가고 파파로 노래를 들어가요. 그리고 마지막 마디는 시와 솔시레로 쿵짝 짝을 눌러요. 네, 첫째 줄을 해봤습니다. 아랫줄 두 마디를 해볼게요. 왼손 솔시레 그대로 누르고요. 오른손은 솔솔라로 멜로디를 들어가요. 그리고 파와 왼손 B코드 시레파를 눌러서 쿵짝짝으로 누릅니다. 네, 그래서 이 페이지로 돌아가면은 이 절을 시작해요. 이 절이 끝나면은 맨 마지막을 여기 네 마디로 종지를 하는데요. 삼 페이지에서 그대로 하신다면은 E 마이너 여기 코드만 한 번에 눌러주시면 돼요. 네, 여기 부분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왼손 레파라를 누르고요.
네, 여기 부분은 연결되는 부분이 아니에요. 여기서는 이 페이지로 돌아가고 여기는 삼 페이지에서 마지막에 건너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연결하시면 안 돼요. 다시 해볼게요. 네, 그리고 B코드 누르고요. 시, 랄, 라, 파샵, 솔, 미와 같이 눌러주시면 돼요. 마지막 두 마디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B코드는 시레파고요. 레파가 검은 건반이에요. 파샵이 들어가고 솔 누르고 왼손은 미솔시만 누르셔도 되고 네, 이렇게 마무리하셔도 돼요. 네, 중지만 하니까 마지막 누를 때는 한 번에 코드를 누른다는 거를 기억하시고 삼 페이지에서 정리해서 마치셔도 돼요. 여기까지 사 페이지 양손을 설명해 봤습니다. 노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연주 순서는 일, 이, 삼, 사 페이지를 하고요. 사 페이지는 여기까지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 이, 삼 페이지 이 절을 부르는데요. 삼 페이지 코다에서 코다로 건너와서 사 페이지에서 종지를 하셔도 되고요. 삼 페이지에서 그대로 종지를 하셔도 되는데요. 마지막에만 왼손을 밑솔시로 한 번에 눌러서 노래를 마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님은 먼 곳에 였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